네, 안녕하세요. 유월 십사일, 네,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미 증시는 또 많이 빠졌습니다. 네, 다우가 이 점 칠구, 그리고 나스닥 사 점 육팔, 에스앤피 오백 또한 또 삼 점 팔팔 퍼센트대 빠졌고요. 일단은 이렇게 또 많이 빠진 이유, 뭐 장중에는 뭐 하락을 쭉 하다가, 네, 하락 쭉 하다가 조금 일부 또 하락을 만회를 하는 과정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네, 장 후반에 들어서 네, 약간 월스트리트 저널이 에프오엠씨가 이번 달에 뭐 영 점 칠오, 네, 자이언트 스텝을 조금 네, 고려를 할 것으로 보인다라는 그런 기사 부분으로 장 후반으로 갈수록 조금 하락폭을 더 키웠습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그냥 가능성에 대해서 언급한 기사 부분이었는데요. 기존에 이제 유월달 이번 영 점 오 빅 스텝이냐 영 점 칠오 자이언트 스텝이냐에 대한 부분, 물론 아직까지도 그저 가능성에 대한 부분은 빅 스텝 영 점 오 쪽이 좀 더 많은 사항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물론 씨피아이 발표 집, 발표 이후에 자이언트 스텝에 대한 가능성 자체가 조금 더 많아진 것은 맞습니다. 일단은 또 그리고 기존에 이제 파월 의장이 이제 자이언트 스텝으로 가게 되면 깜빡이 정도는 켜줄 것이다 라는 그런 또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깜빡이를 켜주겠다는 부분, 자이언트 스텝 하기 전에 미리 약간 귀뜸이라고 해야 되나요? 사전 언급이라고 해야 되나요? 일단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하-, 말을 해주겠다라는 그런 사항도 있어서 일단은 뭐 영 점 오 쪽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일단은 아직도 유월 달에는 좀 가능성이 높은데, 일단은 어제 네, 아무튼 네, 월스트리트 저널이 이야기를 또 했다고 합니다. 뭐 고려할 것처럼 보인다라는 그런 이야기 부분으로 많이 빠졌고요. 일단 유럽도 마찬가지, 뭐 지금 글로벌적으로 인플레이션 자체가 계속 큰 이슈 부분이죠. 영국도 인플레이션 부분으로 금리 인상, 네. 유럽 마찬가지, 영국, 프랑스, 독일 해서 모두 빠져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네, 일단 뭐 나스닥이 또 최저점을 또 경신했죠. 그죠? 원래는 만천, 만천 포인트 부분이었는데 일단 만천 자체가 깨졌던 상황이었고요. 일단은 네, 계속 조금 네, 진행이 네, 참 어제 우리 또 국내 증시도 그죠? 코스피 삼 점 오 퍼센트대, 코스닥 사 점 칠 퍼센트대에서 이 부분은 어제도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나스닥 선물이 한 이 점 이 퍼센트대까지 빠진 부분이 반영된 상황인데 오늘 어떻게 보면 이 퍼센트 정도 더 빠졌죠. 그러면 단순하게 본다고 하면 한 절반 정도, 우리는 미증시가 빠지는 부분 쪽에서 한 절반 정도 조금 빠지는 경향을 보였던 상황이라서 그런 단순 논리 추치, 네, 단순 논리, 네, 추측상으로는 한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중반대 정도는 또 더 빠지지 않을까 그냥 단순 추측을 한번 해봅니다. 네, 우리 셀트리온 삼형제는 그죠? 또 잘 견뎠으면 좋겠습니다. 어제처럼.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네, 자이언트 스텝 우려에 뉴욕 증시 휘청했다고 하고요. 에스앤피 오백은 네, 약세장에 공식 진입했다고 합니다. 다우는 또 사상 첫 삼 일 연속 오백, 오백 포인트 이상 내 급락을 했다고 하고요. 일단 뭐 이 분기 실적에 대한 부분, 네, 이 분기 실적에 대한 부분 그렇게 좋지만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일단 에스앤피 오백 조금 우려를 또 표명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주요 지수들은 오후 들어 낙폭을 일부 만회했으나 장 마감 전 연준이 연방공개준비시야, 네, 공개시장위원회에서 빅 스텝이 아닌 자이언트 스텝을 고려할 것으로 보인다는 월스트리트 보도가 나오면서 하강 곡선이 가팔라졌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럼 지금 현재 네, 주가에 대한 부분 그죠? 자이언트 스텝에 대한 부분까지도 반영이 되고 있다라고 일단 보시면 되는 상황이죠. 그래서 또 그러면 반대적으로, 반대급부적으로 혹시나 이번에 또 자이언트 스텝으로 간다고 하면 또 불확실성이 어느 정도 해소된다고 하면 그죠? 뭐 약간 기술적인 반등 수준은 또 가능할 수도 있겠죠. 물론 단기적으로 계속 상승세를 타는 부분 자체는 거의 뭐 불가능한 것으로 보이는 상황이고요. 기술적인 반등 수준 자체가 나왔을 때 또 어떻게 보면 또 어느 정도 또 네, 좀 전략을 다시 한번 또 고민을 해볼 수 있는 상황인 듯 합니다. 미 긴축 우려에 증시 피바람에서 윤석열 정부 세제 개편이 반등 가져올까라고 해서 이번 주 금요일이죠. 일단 새 정부 윤석열 정부의 또 경제정책 자체가 발표가 되는 상황입니다. 이번 주 새 정부의 하반기 경제정책 발표가 예정된 가운데 법인세 인하를 포함한 세제 개편이 이루어지면 국내 주식시장이 정책 모멘텀을 받을 수 있으라는 기대가, 기대감이 나온다고 합니다. 주식시장에서는 세법 관련 정책을 주-, 주목 중으로 성장주가 탄력을 받을 수 있을지 관심이다 라고 해서 법인세 현행 이십오에서 이십이 퍼센트 정도로 낮추고 과세 표준 구간을 단순화하는 등 개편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연구개발비 세액공제 확대도 고려가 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네, 엔에이치, 네, 법인세 인하를 포함한 세제 개편이 다뤄지면 국내 중, 국내 주식시장은 정책 모멘텀을 기대할 수 있을 것이라며 할인율 부담으로 조정받은 성장률, 성장주들은 유월에서 칠월 기술적 반등이 가능한 수준이다. 네, 아무튼 이번 주, 네, 금요일날 발표가 되는 사항입니다. 일단은 저기 에프오엠씨의 발표 부분은 목요일날 새벽이죠. 네. 주식, 코인 다 못 믿는다 해서 초인플레 시대에 내 금의 환향에서 금 투자 쪽에 조금 장기적으로, 뭐 단기적이 아니고 그죠? 장기적으로 투자하는 부분도 괜찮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사항이고요. 어제 네, 코스닥 기관 외국인 네, 순, 수급 현황 부분입니다. 어제 기관 순매수 일 위, 네, 에코프로비엠이었습니다. 에코프로비엠 시장 대비 강한 모습이었죠. 다음 피엔티, 아프리카티비, 네오위즈, 오스템 임플란트 부분이었고요. 기관 순매도 일 위, 네, 카카오게임즈, 넥슨게임즈. 어제 넥슨게임즈가 또 급락을 또 많이 했던 사항이었고, 동진쎄미켐, 디오, 천보 순 부분이고요. 외국인 순매도, 순매수 일 위, 엘엔에프, 엘엔에프도 마찬가지 어제 강한 모습이었죠. 카카오게임즈, 동진쎄미켐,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사 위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뭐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 그죠? 공매도 잔고 부분 계속 네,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고, 외국인 순매도 일 위, 네, 대주전자, 노터스, 위메이드, 넥슨게임즈, 아프리카티비. 그동안 뭐 상한가 행진을 벌였던 노터스 어제 또 많이 급락했던 부분으로 알고 있고요. 코스피, 네, 외국인 기관 수급 현황 부분입니다. 기관 순매수 일 위, 네, 오씨아이, 엘지화학, 삼성전기, 디엘, 현대중공업 순 부분이고요. 그리고 기관 순매도 일 위, 에스케이하이닉스 어제 또 십만 원 무너졌죠. 삼성전자 또 오십이 주 신저가, 네이버, 기아, 엘지전자 부분이고요. 카카오. 외국인 순매수 일 위, 네, 삼성전자 우선주, 다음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뭐 이 분기 영업이익, 어닝 서프라이즈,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에스오일 등이죠. 그리고 우리 셀트리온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백십사억. 다음 한화솔루션, 케이티. 외국인 순매도 일 위, 네, 삼성전자, 현대차, 에스케이하이닉스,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 순이었습니다. 성장주 향, 향한 엇갈린 시작에서 최근까지는 그죠? 이 차 전지는 쌩쌩, 제약은 약간 주춤할 것이다 라고 해서 이 분기 실적 전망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신성장업종 이천이십이 년 이 분기 실적 전망에서 이차전지 쪽에 대한 부분, 엘지에너지솔루션 매출액과 영업이익 모두 전년 대비 하락할 것이다. 삼성 에스디아이 매출액, 영업이익 모두 네, 증가세, 에코프로비엠도 네, 증가세 부분이고요. 엘엔에프도 모두 증가세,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 네, 영업이익만 하락세. 네, 이 부분은 네, 매출액, 영업이익 대부분 다 약간 이 분기 내 컨센서스 쪽에 대한 부분입니다. 네이버 컨센이랑은 조금씩은 다르던데요. 네, 아무튼 네, 컨센서스 기준 첨보도 상승, 그리고 인터넷 게임주 네이버랑 카카오 매출액, 영업이익 모두 전년비 증가하는 부분, 네, 크래프톤도 증가, 엔씨소프트도 증가, 넷마블 증가, 카카오 게임즈는 많이 증가하네요. 매출도 백구십이 퍼센트, 네, 영업이익은 무려 천 퍼센트대에서 카카오 게임즈가 상대적으로 많이 증가하고, 인터넷 게임주는 이 분기 실적 모두 전년 대비 증가되는 것으로 지금 컨센서스가 잡혀져 있는 상황이고요. 제약바이오 삼바는 영업이익이 좀 전년 대비 십삼 퍼센트 빠지는 부분, 우리 셀트리온 매출액 오천이백억, 그리고 영업이익 천칠백억 정도에서 매출액, 영업이익 모두 내 증가가 되는 부분, 셀트리온 헬스케어 매출 사천사백억에 전년비 삼 점 삼 퍼센트, 그리고 영업이익은 오백팔십일억대 네, 전년 대비 빠지는 부분 이십삼 퍼센트. 그래서 마찬가지 그죠? 이렇게 빠지는 부분이지만 이건 네, 컨센서스 기준상이라서 벌써 이 컨센서스 기준상으로 네, 주가 부분에 대해서는 계속 네, 반영이 되고 있는 상황 부분입니다. 뭐 전년 대비 이십삼 퍼센트에서 빠지고 네, 빠지고 있는 상황이지만 네, 컨센서스 기준이라는 부분, 에스케이 바이오팜 적자 축소가 되고 유한양행 영업이익에서 적자, 아니 즉 전년 대비 십칠 퍼센트 빠지는 부분, 한미약품 네, 증가세를 보일 것이다 라고 해서 일단은 조금 네, 전체적으로 보면 그죠? 인터넷 게임주 쪽이 좀 가장 강한 부분, 제약 바이오 쪽에 대한 부분은 조금 서로 다른 부분이고, 이차전지 쪽에 대한 부분도 그죠? 엘지에너지 솔루션이랑 네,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 부분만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감소가 되는 부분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락장에도 어제 자율주행주 관련주가 좀 많이 움직였죠. 오늘의 장 마감 특징주에서 모트렉스 자율주행차 상용화 기대하며 상한가로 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얘가 버킷스튜디오 오징어 게임 시즌 투 제작 확정. 네, 오징어 게임 네, 그 버킷 스튜디오가 이정재 소속 뭐 소속사에 대한 지분을 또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이슈 부분으로 상한가, 한일사료 곡물 가격 상승, 생산량 감소 부분으로 이십칠 퍼센트대, 에드바이오텍, 나노바디 면역, 면역 함, 항체 플랫폼 확장, 네, 십일 퍼센트대, 스맥, 로봇 실증 산업 성장에 소폭 상승했다고 합니다. 네. 물 만난 공매도 세력, 네, 주가 급락에 숏커버 차익 실현해서, 그죠? 우리 뭐 특히 셀트리온 쪽으로 본다 그러면 골드만 어제까지 십일 일 연속 순매수하면서, 그죠? 골드만 계속 네, 숏커버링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제이피 모건 쪽도 그죠? 숏커버링 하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그리고 모건 스탠리랑 메릴린치 부분인데, 네, 모건 스탠리랑 메릴린치도 그죠? 최근 최근 오 일상 뭐 기준상으로 보면 순매수 자체가 많은 부분이라서 일부적으로 또 숏커버링을 하고 있다라고 그냥 단순 추측 한번 해볼 수 있는 사항이고요. 코스피 이천오백 선 위협에 공매도 숏커버링이 잇따라 뭐 삼성전자, 에이치엘비, 씨젠, 알테오젠, 우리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마찬가지죠. 어제 내 공매도 잔고 부분에서 그죠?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뭐 계속 지금 공매도 잔고가 계속 내 줄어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국의 물가 충격 등의 영향으로 국내 증시가 이천오백 선을 위협받으면서 그간 공매도가 집중됐던 종목 위주로 숏커버링이 이루어지고 있다. 삼성전자, 에이치엘비, 씨젠, 알테오젠 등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뭐 이 종목도 마찬가지 부분이지만 우리 셀트리온도 많이, 헬스케어도 마찬가지 많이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죠. 일단 뭐 공매도 상위 종목 가운데 롯데관광개발, 네, 육백십이만 주, 지난달 오백, 네, 지난달 오백구십칠만 주로 네, 급감했다고 합니다. 네, 팔 일 기준상으로 육백십이만 주에서 오백구십칠만 주. 그리고 호텔신라 역시 이백구십오만 주에서 이백팔십구만 주, 두산퓨얼셀 삼백팔십구만 주에서 삼백칠십팔만 주, 에이치엠엠은 소폭 늘었고, 삼성전자 역시 숏커버링이 빠르게 일어나고 있다. 네. 칠백육십구만 주에서 육백오십팔만 주, 뭐 에이치엘비, 씨젠, 알테오젠, 네, 마찬가지 부분입니다. 우리 셀트리온도 마찬가지고요. 헬스케어도 마찬가지 부분이죠. 대세로 떠오른 ADC 항암제, 어떤 기업이 앞서가 있느냐. 일단 우리 국내 기업으로 본다 그러면 레고캠 바이오 부분이죠. 그리고 우리 익수다 테라퓨틱스에 지분 투자하고 있는 네, 셀트리온 부분이고요. 일단 이번에 아스코에서 ADC 기술 자체가 뜨거운 관심을 받았다고 합니다. 엔허투, 네, 항암제, 말 그대로 ADC 기술이 또 접합이 된 엔허투가 좀 효능 자체가 굉장히 좋다는 효과 부분으로 ADC 기술 자체가 떠오르고 있었다. 네, 에이, 올해 화두였다. 아스코에서 화두였다라고 합니다. 제약바이오업계에 따르면 올해 아스코에서 ADC 항암제인 엔허투가 항암제 패러다임을 전환시켰다는 평가를 받으며 참석자들이 기립박수를 보내는 등 에이디씨가 올해 업계 내 핵심 주제로 떠올랐다. 그래서 아까 엔허투, 네, 뭐 아스트라제네카와 다이치치, 뭐 치상고가 이번 아스코에서 발표한 임상을 보면 엔허투를 투여한 환자의 질병 진행률 또는 사망 위험은 항암 화학요법 대비 사십구 퍼센트 낮았다. 네, 말 그대로 엄청난 효과를 보여줬다라고 하면서 ADC 기술에 대해서 좀 이번 아스코에서 화두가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국내에선 레고캠 바이오가 대표적인 ADC 개발사로 꼽힌다. 해서 레고캠 바이오, 뭐 여러 또 해외, 해외 또 제약사에 많은 또 수출도 했고, 그죠? 기술 수출 또한 우리 익수다 테라퓨틱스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그 기술, 그 플랫폼, 그 기술을 바탕으로 익수다 테라퓨틱스 임상 일상 지금 진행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익수다 테라퓨틱스 하면 우리 또 셀트리온 부분이죠. 셀트리온은 ADC 약물을 차세대 먹거리로 선전하고 플랫폼 개발에 속도를 내고 있다. 셀트리온은 레고캠 바이오와 마찬가지로 익수다 테라퓨틱스의 지분 투자를 단행해 협, 협업을 강화 중이다. 레고캠 바이오는 기술 이전 수출을 한 부분이고 우리는 지분 투자를 한 부분이죠. 그래서 최대 주주가 될 수 있는 내용의, 내용에 대한 계약도 체결이 되었고, 그죠? 사내 이사, 사내 이사의 또 서정진 회장 장남 또 이름을 올린 상태 부분입니다. 서 회장은 네, 익수다 이사회 멤버로 주요 의사결정에 참여할 예정으로 셀트리온이 아직 익수다 최대 주주는 아니지만 이 차 투자가 이루어질 시 최대 주주가 될 수 있다. 네. 말 그대로 임상 결과, 그죠? 지금 진행하고 있는 임상 결과가 잘 된다고 하면 계약 내용에 따라서 더 많은 지분 투자가 이루어지면서 최대 주주가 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해외 초대형 기업들이 ADC 약물 개발에 앞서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국내 기업도 뛰어난 ADC 플랫폼을 갖고 있어 앞으로 유망한 기업들이 ADC 신약에 대한 성과를 보일, 선보일 가능성이 크다. 현재로서는 셀트리온이 차세대 먹거리로 ADC 약물에 공격적인 투자를 하는 만큼 신규 파이프라인 공개가 머지않아 보인다. 네. 아무튼 뭐 ADC 우리 셀트리온 쪽도 당연히 잘 되었으면 좋겠고, 그죠? 아무튼 계속 요즘 들어서 숏커버링 계속 하고 있습니다. 우리 뭐 셀트리온뿐만 아니고, 그죠? 다른 종목도 비슷하게 우리 뭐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골드만 십일 일 연속 네, 순매수하면서 숏 커버링 하고 있고, 제이피 모건, 뭐 모건 스탠리, 메릴린치도 그죠? 최근 순매수 추세를 본다고 하면 네, 그 순매수에 해당되는 사항, 네, 숏 커버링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전체 시장 자체가 이제 주가 자체가 많이 빠지다 보니까 그죠? 물론 단기적으로 조금 더 빠질 수는 있는 상황이겠죠. 어떻게 보면 지금 주가 위치가 이제 조금 숏 커버링 하기에 말 그대로 저가 위치다라고 네, 판단을 하고 있는 상황이겠죠. 그게 아니라면 지금 숏 커버링 할 이유가 없죠. 네, 뭐 지금 뭐 금리 인상권 부분이라든가 인플레이션 이슈 부분이라든가 그런 부분으로 주가가 더 빠질, 주가가 훨씬 더 빠질 가능성이 길고 더 높다고 하면 계속 지금 현재 상황에서도 당연히 공매도를 쳐야 되는 상황이겠죠. 하지만 그 반대 지금 숏커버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또 오늘 또 아무튼 또 어제 블랙 먼데이에 의해서 또 국내 증시도 또 어쩔 수 없이 또 많이 또 하락할 듯 한데요. 어제처럼 우리 셀트리온 삼형제 조금 강하게 잘 견뎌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무튼 우리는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 그죠, 자사주 일단은 십칠만 주 일단은 또 매수할 수 있는 상황이고, 오늘 일단 신청 십만 주를 한 상황이라서 또 여차 여차 하면 또 십만 주 또 체결이 들어갈 수 있, 있는 상황입니다. 네, 시장이 네, 지난주 그죠? 지난주 금요일부터 굉장히 어려운 장이 어려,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모두들 네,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